자유자재로 구부러지는 액정 화면을 구현할 수 있으면서 강철 이상으로 튼튼합니다. 배터리 용량은 수배에 달하지만 충전 시간은 십 분 내외입니다. 이 모든 것이 그래핀의 발견이 가져올 변화입니다. 그래핀은 전자소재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복합 소재로 활용도가 높아 꿈의 신소재로 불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개념으로만 밝혀진 그래핀 표면에 얽힌 미스테리를 세계 최초로 밝혀낸 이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나노물리 연구를 세계적 수준으로 높이는 데 기여한 젊은 과학자. 세계 물리학계의 차세대 리더로 떠오르고 있는 박배호 교수입니다.
꿈의 신소재라 불리는 그래핀에서 원자힘 현미경을 이용하여 방향에 따라 마찰력이 달라지는 구역 구조를 세계 최초로 발견하여 학계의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청암상 선정위원회는 박배호 건국대 물리학부 교수를 이천십오 년도 청암과학상 수상자로 선정하였습니다.
서울대 대학원에서 박사학위를 취득한 박배호 교수는 박사과정 때부터 차세대 전자소재에 적용할 수 있는 새로운 나노소재의 물성을 꾸준히 연구해왔습니다. 새로운 강유전체 박막을 차세대 강유전체 메모리에 적용하는 데 성공했고, 메모리로서의 특성을 저해하는 피로 문제를 해결하는 등 다양한 연구 성과를 실현하며 물리학계의 유망한 신진과학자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So, uh, Professor Park has done tremendous work in ferroelectric materials and also resistive switching materials. Those materials will find a lot of applications in memory devices and also information technologies.
꿈의 신소재라 불리는 그래핀 주름구조 비밀의 열쇠를 바로 박배호 교수가 풀어낸 것입니다.
그래핀에 존재하는 비등방성 주름 구조와 구역 구조를 세계 최초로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구조들은 그래핀의 전기적 특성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래핀 소자의 구현에 크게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예측됩니다.
박배호 교수와 연구진은 기계적 박리법을 통해 얻은 그래핀 박막을 원자힘 현미경으로 관찰하는 과정에서 하나의 그래핀 조각 위에서도 마찰력이 현저히 다른 구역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グラフェンはもともとこうベースのものですから、そのそれをデバイスにすることによって、あのシリコンのトランジスタに変わるようなものが間違いなく出てくると思います。でその人は僕はノーベル賞をもらうと思います。でその中心になる仕事があの Professor ベイホーパークの仕事だと思います。
그래핀 주름구조 특성을 밝힌 박배호 교수의 논문은 세계 최고 권위의 과학 전문지 사이언스에 사이언스 온라인 속보라는 타이틀로 게재되었습니다. 그 결과 이천십삼 년에는 아시아 태평양 물리학연합회에서 연구 성과가 우수한 물리학자에게 수여하는 양전닝상을 수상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정부의 World Class University 육성 사업에 물리 분야에서는 유일하게 선정되는 쾌거를 이룩하기도 했습니다.
W 사업을 유치하게 되면서 저희들이 해외 유명 석학들이나 유명 연구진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도 가질 수 있었고.
그래핀과 산화물 나노 소재를 접합하는 새로운 구조를 개발하고 그동안 자연계에 존재하지 않았던 새로운 물성을 창출함으로써 신소재를 개발하는 연구를 진행하고 싶습니다.
치열한 고민과 노력으로 국내 나노 물리 연구를 세계적 수준으로 높이는 데 기여한 박배호 교수. 보다 나은 내일을 위해, 보다 나은 미래를 위해 뜨거운 열정과 도전 정신으로 끊임없이 고민하고 실천하는 젊은 과학자 박배호 교수. 그가 바로 우리의 자존심이자 희망입니다.